안녕하세요. 개미연구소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군체는 흰발마디 개미 속의 한 소형종입니다. 이 초기 군체는 제가 신여왕 채집해서 시험관 속에서 2달 정도 현재 기르고 있는데요. 꿀이나 귀뚜라미, 물론 뒷다리만 주지만요, 먹이 반응이 참 좋답니다. 단수군체지만 일꾼도 많고 건강한 여왕에 전체적으로 활발해서 키우는데 아직 아무 걱정이 없었어요. 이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 바로 여왕개미가 너무 뚱뚱해졌기 때문이에요. 어찌된 일인지 저는 일꾼들만 영양분을 저장하고 나누어 주는 줄 알고 있었는데, 이번엔 반대로 여왕개미가 영양분을 저장하고 영양교환을 통해 일꾼들에게 나누어 주고 있는 거예요. 평상시 여왕개미와 비교해 볼까요? 배가 고픈 상태의 여왕개미 모습, 그리고 지금은 배가 아주 빵빵한 마치 꿀단지 개미인 줄 아나 봐요. 배가 고픈 모습, 빵빵한 모습 비교되시죠? 어찌나 빵빵한지 마치 부푼 풍선 같아요. 더 먹으면 터질 것 같아 먹이를 한동안 주지 말아도 될 것 같아요. 그와 반대로 우리 복수군체는 여왕이 일꾼보다 더 많아요. 여왕 셋, 일꾼 하나. 일꾼 둘이었는데 하나도 죽었나 봐요. 어떡하죠? 이건 마치 동업 사장님 3명에 직원 하나 있는 작은 사업장 같네요. 아, 저 혼자인 일꾼개미가 급불쌍해집니다. 소형개미는 비교적 쉽게 신여왕과 빠른 군체 성장을 관찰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 물론 작아서 이렇게 카메라 없이 또는 확대 렌즈 없이 관찰하기가 좀 힘들 수도 있지만, 일단 시작도 쉽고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카메라 또는 확대 렌즈 없이 모습을 관찰하는 게 조금 힘들 수도 있지만요. 제 친구 제이미도 이 개미를 기르고 있죠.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지만 처음에 입문하시는 많은 분들이 입문용으로 시작하는 개미랍니다. 작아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다가도 이것을 발견하게 됐을 때 그 신선함이 배가 되는 소형개미 키우기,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.